라인 파크를 송정에서 해서 미포 블루라인 광장까지 잘 왔습니다. 멸공. 자, 저는 이제 해운대 초입에 와서요, 드디어 짐벌 카메라를 꺼내고서 멋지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멸공. 저희 호텔들을 보니까 제가 저 팔레드 시즈도 묵어봤고, 파라다이스는 뭐라 그러죠, 리노베이션 하기 전에도 묵어봤고 한 후에도 묵어봤는데, 이 그랜드 조선이 뭘까를 곰곰이 생각할 때 옛날 노보텔 자리야, 노보텔 자리. 예. 그리고 쭉 그리고 저기 해군이었나, 그린나래였나, 공군이었나 했던 군호텔도 있고, 아, 그린나래. 그리고 맨 끝에는 이제 웨스틴 조선이 있죠. 그랜드 조선 바뀌고 한 번도 못 와봤네. 한번 가보자. 멸공. 자, 이제 여기까지 오니까 사람들이 별로 없네요. 아까 제가 기차를 타고 왔던 곳서부터 LCT, 그 다음에 쭉 해서 제가 저 멀리서부터 여기까지 걸어온, 어우, 내 스스로가 너무 뿌듯해. 여기 소나무 밭도 있고. 와, 저희 오션타운은 저는 안 가본 것 같습니다. 아파트들 보이고 제니스 보이고, 저쪽 웨스틴 조선을 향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멸공. 와, 해운대 뭐 딴 데서 볼 게 아니라 이렇게 웨스틴 조선에서 바라보는 해운대가 가장 멋진 것 같습니다. 멸공.